보듬월드. 어, 유나, 너 죽일 뻔했다, 야, 너. 죽게 놔둘 뻔했다. 어디로 가야 저기니? 아, 저기, 저기야?
That's an enemy shock trooper.
어디야? 으아, 느려, 으, 느려, 으, 느려, 으, 느려. 으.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배고프긴 한데 재밌을 때 해야죠. <laughs> 재밌지 않나? 저기 뭐야? 뭐, 몇 번이었지? 아, 우리 팀 nice. 뭐, 쥐였나? 당황하니까 생각이 바로 안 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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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갓. 아. 이건가? 사 번인가? 아, 참.
We are losing objective Charlie.
앙. 아, 저기 너무, 아, 탱크라서 너무 세가지고 살 수가 없다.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아, 저 물통이요. 우클릭 먼저 해야 되는데, 아, 잘못 태어났다, 이런. 다시 태어나는 거 없음? 다시 태어나기 없음, 윤들아? 있어요? 너무 멀리 태어났어요. 죽으면 되는데 적이 없잖아요, 여기에. <laughs> 안 된다는 거네. 저거 아니야, 저거?
뭐야? 아, 오는 거 바로 알았는데. 아, 참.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어디 갈까? 이거 아까 했는 맵 아닌가? 초반인가 첫판인가에. 이렇게 하고 redeploy 하면 된다고? 없는데. 아, 태어났을 때? 기다려봐요. 태어난 다음에? 오, 그러네. 아, 사 번, 사 번. 아. 으앙! <laughs> 밀어버렸어. 디코요? 누구랑 해? <laughs> 채팅 보면서 하기가 어렵네. 채팅을 보면서 hold를 까먹어요, 자꾸. Object, capture it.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We have lost objective George.
총, 총! 총알이 없으면 권총을 들으라고요. 총알이 없으면 권총을 들으세요. 아우, 짜증나. 뭐하냐, 보듬아. 아군이 죽었잖아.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당황해가지고. 너무 밝아서 안 보인다, 여기가. 나 어디로 가야 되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 우리 탱크고.
We are losing objective Duff.
아, 이런. 와주나요? 고맙습니다. 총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총알 줄 수 있어요, 님? 없죠?
Halfway there, we have the upper hand.
총알 어떻게 얻음, 님들아? 총알 얻는 법. 상대 죽으면 총 먹을 수 있어요? 뭐야? 야, 너 죽으면 어떡해!
We are losing objective Duff.
뭐 한 거야? 나 이렇게 못 쏘는 사람이란 말이야. 살았다. 아, 이거 자기 죽고 주는 거지, 그치? 아, 놀래라. 총이 약간 샷건도 아닌 것이 독특한 총이네요. 아, 아, 잘못 눌렀어. 아니, 왜 자꾸 쓰는 거야? 벗어. 오케이. 아, 슈. 졸라 빡세네. 여기 사람 많다. 나 방금 수류탄 있는 줄 알고 수류탄 무빙했다가, 오. Nice.
어디야, 어디야? 아, 저쪽에도 있었구나. 아, 병가 바뀌었다고요?
We are losing objective Duff.
안 바뀌었는데요? <laughs> 내가 지켜줄게! 나만 믿어! 잡았어?
We have lost objective Duff.
잡았어? 잘했어. 숨어! 살려줘! 같이 싸우자! 아! 내가 복수했어, 근데! 복수했어! 너를 위해서. 오나요, 슬라이딩? 슬라이딩 오나요? 삼, 이, 일. 근데 너무 뜨겁잖아요. 아, 어, 어. <laughs> 지글지글, 보글보글. <laughs> 응, 친구가 칼찌당해줬어. 우리 squad가.
Enemy machine gun.
Enemy machine gun. 야, 이거 지는 거 에반데? 와, 이걸 기다렸냐, 이렇게? 너 굉장히 침착하다. 여기 가고 싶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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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heavy machine gun이라 했냐? 난 에먼, enemy machine gun이라는 줄 알았어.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이쪽으로 가야 되죠. F랑 이쪽으로. 핫. 아니, 뭐였다고. 아! 안 들어가지는 거야! 뚱뚱하면 창문도 못 들어갑니까? 기분 나쁘네. 창틀 부시고, 어차피 이렇게 집 다 걸레짝 되는 거 제가 창틀 부시고 들어갈라 했거든요. 근데 못 들어가게 하던씀. 어레잇, 오르릇, 오르릇. 어디로 가야 하는가? 오르릇. 돌진 중. 어딨냐? 저기 있는 거 봤다.
아, 이런. 오지마, 여기, 여기, 여기 위험해. 여긴 위험해. 오지마, 오지마. 후퇴. 이러면 다 뒤 닦았나, 뒤에? 어, 이제부터가 난전인데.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Look sharp! That soldier's one of theirs.
We have taken objective Duff.
Enemy medic there!
어디야, 어디야? 와우. C 뺏겼네. C로 갈까, 그냥? 뭐? 멈마. 가자, 가자. 알았어, 알았어. C 뺏겼는데 C로 가자. C 핑 어떻게 찍어요? 뭐 온다. 여기다 놓고 안 오네, 일로. 이쪽에다 놓고. 좋아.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아! 오, <laughs> 슬라이딩 보소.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We have lost objective Duff.
어디로 가야 돼, 우리? 나, 너 애들 따라다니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 일로 가는 거야, 다? 이거 먹으러 가는 거야? 거점 보고 있는데 애들 입에 먹겠대. 에이비씨까지 먹었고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D로 가자, D. 좋아, D핑 나왔다. 아군 쏘는 게 일부러 쏘는 게 아니고 헷갈린다. 어, 이거 잘못하면 C 뺏기겠는데, C? 아, 탱크 에반데? 살려줄 수 있나요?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안 될 것 같죠? 잡으러 간다. 우리 healer 잡으러 간다. 우리 힐따기. 우리 힐따기 패지 마! 뭐야. 아, 길 건너네. 아, 아파. kill만 찍어놓고. 안 들어가지, 너. 아! 아, 슈, 빰. 사람 있어, 거기 사람 있어. 잡았어? 아, 뭐야. 뭐해 죽었냐. 잘 달리는 거 봐. 화타요, 화타. 어?
화타! 여기요, 이모. 여기 화타 하나요. 여기, 여기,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아, 봤는데. 바로 쐈는데. 나 살리나 다 죽었겠지? <laughs> 개꿀. 이거 어디야? 야. 음, 뭐야. 낯선 곳에 내렸어, 어떡해.
There's an enemy machine gun.
야, 너 세다. <laughs> 아, 여기 놓쳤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어? 비행기 타는 거 에반데? 어떻게, 뭐 해야 돼, 비행기에서? 어디 봐야 되니? 아! 야! 뭐, 좀, 잘 좀 해봐. 아, 만식이었어? 만식, 에반데. 가자.
We are losing.
어우. 삐, 안 들려요. 엄마! 뭘로 자꾸 쏘는 거임? 탱크? 짜증나노.
Enemy scout sighted.
아, 아쉽다. 오지마, 여기 사람, 사람 많을 것 같아. 오지마. 바로 권총 꺼내는 거 하긴 했는데 피가 별로 없었어. 아니, 이게 찐막임. 아, 끝났어, 이제? 졌어, 우리?
슈왕. 하... 진짜 아깝게 졌다. 십일 점 차이로. 진짜 아깝다. 그지? 아님, 아님. 그만해야 돼, 그만해야 돼. 아님, 아니, 그만해야 돼. 저 목에서 약간 쓰라림. 오! 오! 우리, 우리 스쿼드 일 등 했다! 와! 오! 오! 우리 스쿼드 일 등 했어! 내가 일 등 한 건 아니지만 우리 스쿼드가 잘했다. 아, 근데 목이 너무 아파. 소리 너무 질렀더니. 오! 이 약간, 약간 잘했는데? 그치? 우리 팀 파수들 다 잘하네. 여기 파수 두 명이 이, 사 등 먹어주면서 잘하네. 여기 만식님도 고생하셨고요. 파수포님, 어, 제가 아는 분만 여-, 읽어보자면 사맨킬님, 그리고 여기 티에스피 팔라디님. 아, 아, 네. 끝났다고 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재밌었어요. 아, 다들 고생 너무 많으셔가지고 제가 또 자꾸 죽어가지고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세우느라 고생도 많으셨습니다. 특히 마이-, 메딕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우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애니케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환자의 배국잠생이 배필길생이 됐네.
어, 그러니까 잠깐만 하려고 그랬는데, 응? 왜 안 꺼져요? 됐다. 응. <laughs> 아, 힘들어. <laughs> 저 이제, 아, 청와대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나 블, 블, 블루, 뭐였죠? 블루루프? 어, 고생 많았어요. 블루루프 맞나? 블루하우스였나? 뭐, 예, 예, 맞아, 맞아. 고맙습니다. 어우. 네, 저 이제 트라이얼인데, 살까? 어, <laughs> 모르겠어요. 사, 재, 재밌긴 한데, 고, 고민해볼게요. 몇 시간 했지, 지금? 얼마큼 했는지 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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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얼만큼 남았는지 보, 아니, 왜 또 바로 키세요? 얼만큼 남았는지 보려고 한 건데, 어, 네 시간 정도? 음. 오케이. <laughs> 이 부 아닙니다. 산 건 아니고 열 시간 무료로 해볼 수 있대요. 그래서 열 시간 해보고 살지 말지 결정하라고 하더라고요. 까망님이랑? 까망님이랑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까망님이랑 하면은 까소리 오지게 들을 거 아니야. 이분들은 다들 천사여가지고 괜찮아요, 맞을 수도 있죠 하고 살려주고, 많이 무서워, 많이 놀랐죠? 다친 데 없어요? 하고 살려주고, 으이구 하고 살려주고, 다 이런다고. <laughs> 다. <laughs> 와, 나 근데 진짜 뭐, 머리 지금 깨질 것 같아. 아까부터 머리 아팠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머리 아픈 걸 약간 뒷전으로 하고 게임했더니 와, 지금 막 턱까지 다 아파. 두통이 몰라, 갑자기 왔어요. 좀 쉬고, 아, 자야겠다. 어. 자고. <laughs> 아, 이거 피티에스디라고요?
금정구건물주님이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전쟁에서 축구로 피신하고 왔다. 이제 자라.
이제 자라. 백 개 고맙습니다. <laughs> 고마워. 잘 받을게요. 그러니까 피로도가 좀 높은 게 한 판 한 이십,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신경을 막 쏟아서 하고 나니까 어우, 약간 피곤하네요. 와, 힘들다. 자, 자러 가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상작강 나중에 할게요. 저 너무 피곤함. 고맙습니다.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내일은 휴-, 휴방하고 다음 주 방송 일정은 플러스 친구 보듬 신청하시면 음, 공지에 글 올라오니까 확인해보세요. 아, 우리 트위치에 계신 트수 스물여섯 분 안녕히 주무세요. 트빠. 잘 자요. 그리고 유튜브에 계신 열 분 안녕히 주무세요. 튜빠. 음, 마지막으로 어, 카카오에 계신 육백 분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잘 자요. 빠빠. 안녕. <laughs> 아, 힘들어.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방송 알림 눌러주세요. 재미없게 보셨다면 그래도 한번 눌러도. <laughs>